격발 완료, 경고문 전시 등 세 가지 항목에 대한 개선이 이루어졌습니다.
국정감사를 통해서 우리의 무기체계, 특히 방산 품목에 대해서 여러 가지 잘못된 부분, 또 의심되는 부분이 지적이 된 바가 있습니다.
현재 파손된 파도막이는 모두 발생되었던 파도막이 파손 현황 및 조출 현황을 정리하였습니다. 가 손상된 상태였습니다.
그 때문에 그 칠 년 하부에 실시되어 있습니다. 그 외국의 유사한 그런 더 세게 하셔도 됩니다.
그래서 오늘 여기서 시범을 본 상황에서는 그런 문제들이 다 시정이 됐고, 어, 여기서 보니까 시정된 결과가 그래도 신뢰가 할 수가 있구나 이렇게 느끼, 느꼈는데.
앞으로 방사청은 가능한 한 충분한 개발 계약과 충분한 예산을 투입하고 엄격한 시험 평가를 통해서 우리 장병들이 정말로 안심하고 또는 가장 효율적으로 쓸 수 있는 무기를 개발해 나가는 걸.